씨비엠씨에서의 총무나 여러 가지 직책을 한다라는 거는요, 오히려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CBMC 총무는 경쟁률이 십 대 일 이렇게 하면서 뽑아줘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양화진 CBMC 회장을 섬기고 있는 이선영입니다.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호서대학교 글로벌 창업대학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초창기 이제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교과목들이고요. 그러니까 누구나 사업은 시작할 수 있지만 어떠한 가치관과 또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가에 따라서 성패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대학원 원우님들이 그냥 일반 이제 공부만 하는 학생보다는 각 처소에서 대표를 하시거나 전문가로서 활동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하고 이런 창업 관련 프로세스를 얘기하고 할 때 기업가 정신에서, 어, 얘기를 할 때 그 기업가 정신은 곧 크리스찬 entrepreneurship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그분들이, 어, 이제 하나님 나라가 내 일터에 임재하도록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전하게 됩니다. 또 그 원우님들을 우리 지회에 또 오셔서 함께 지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또 전도도 하고 있고요. 저희 원우님들이 크리스찬도 있지만 non 크리스찬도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창업과 관련된 여러 모임들을 하다 보면 같이 이제 기획회의도 하고 뭐 제안서 작업도 쓰고 또 이제 추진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꼭 기도를 시작해서 기도로 <laughs> 마무리를 해요.
음.
그러니까 전도하겠다고 막 한 건 아니었는데 <laughs> 이제 우리 모임에 또 크리스찬들이 있어서 우리 기도하면 어떨까요?
음.
그럼 다 좋다 그러세요. 그럼 기도해요.
음.
<laughs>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음, 기도하면서 일들을 시작하고 기도 모임도 하게 됐어요.
음. 내가 하는 일도 바쁘고 지금 하는 공부도 바쁘고 이런데 이거를 다 지지하게 해줄 수 있는 힘, 이거는 뭐 언제 하루 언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제가, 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정말 만나고 나서 많이 변했어요.
음.
그 전에는 제가 했어요. 제 힘으로, 제 노력으로, 제가 배운 지식으로 막 열심히, 아, 하는 것이 최선이다. 책임감 있게 하자. 그런 걸로 막 했었을 때는 일들이 좀 많아지고 하면 지치고 힘들고 또 스트레스도 받고 그랬는데요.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사 시간 자면서도 예수님 <laughs> 생각하게 되고 또 눈 뜨자마자 구하게 돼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은 이제 묵상도 하고 예전에 바쁘면 묵상 시간도 짧게 하고, 어, 나, 기도하면서 또 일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묵상한다고 성경 본다고 하면서도 아, 다음 스케줄이 뭐지? 오늘 뭐 두 시에는 뭐 하지? 네 시에 뭐 하지? 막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이제 묵상을 오래 할수록 바쁜 일들이 더 잘 편안하게 간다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걸 체험적으로. 그러니까 오늘 굉장히 일들이 많고 또 복잡한 해결해야 될 일들도 있고 하는데 딱 마음 다잡고 더 성경을 더 많이 읽고 또 묵상을 좀 더 오래 하고 그리고 지나놓고 몰랐어요. 근데 어, 저녁경에 대해서 돌이켜 보니까 너무 편안하게 그리고 더 아이디어 있게 더 그 좋은, 음, 생각보다 더 좋은 결과로 가는 일들을 몇 번씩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기도를 하다 보면 생각을 주셔요. 마음을 주셔요. 그럼 그걸 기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록을 하다 보, 보면은 그게 자연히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묵상 시간이 저는 묵상만이 아니라 아이디어 <laughs> 창출하는 시간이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도록 실행 계획 같은 것들을 짜는 시간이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바쁠수록 묵상 시간을 더 많이 늘려야 되는구나. 아, 그, 그 제가 하는 일이 아니라 그분의 능력으로 일들을 풀어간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앞으로의 바람이 있으시다면요?
네, 어, 사실은 어, 제가 이제 뱀이라고 해서 Business as Mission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BMC 멤버이기도 하고 또 창업대학원 교수이기 때문에 어, 그 이미 이제 뱀에 대해서 Business as Mission에서 많은 분들은 우리 한국에서 다 연구도 하고 계시고 알고는 계시지만 미국의 뱀처럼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애초부터 우리는 스타트업을 발굴할 때 크리스찬 리더십을 발굴, 이제 양육하기 위한 그런 사람들을 이제 발굴해서 그 안에 이제 영성이 들어간, 그다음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한다, 일터 임하게 한다라는 그런 것부터 기업가 정신을 갖고 시작하는 그런 이제 교육 훈련, 아, 그리고 이제 멘토, 뭐 마케팅, 글로벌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묶어지는 생태계. 예, 그게 제 만들어지는 게 제 꿈입니다. 네.